서해의 끝자락에 위치한 전남 영광은 해안 절경과 풍부한 문화유산이 어우러진 매력적인 여행지다. 백수해안도로의 기암괴석과 황금빛 노을, 불갑사와 함께 4대 종교 유적지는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영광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신성한 분위기는 백제불교 최초 도래지와 원불교, 기독교, 천주교의 유적지가 공존하며 각 종교의 역사와 가치를 보여준다. 영광 구경은 한국의 아름다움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장소로 백수해안도로의 노을과 칠산타워의 전망은 잊지 못할 경험을 제공한다. 칠산타워는 111m 높이로 서해의 낙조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명소다. 또한 불갑사, 숲쟁이와 천일염전, 수변길, 가마미 해수욕장 등 다양한 자연 경관과 체험을 즐길 수 있다. 영광의 대표 음식인 굴비는 청정 해풍에서 자란 특산품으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준다. 교통 접근성도 뛰어나 대도시에서 쉽게 방문할 수 있는 영광은 역사, 문화, 자연이 어우러진 체류형 여행지로 특별한 기억을 남길 것이다.